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 가정예배 습관 캠페인 과학실험 큐티 강의를 맡은 과학교사 이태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집에서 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 저랑 함께 오늘부터 과학 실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 가져볼 겁니다. 준비됐죠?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하나님과 마찰하기입니다. 하나님과 마찰하기, 무슨 내용일까요? 네, 한번 먼저 성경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라고 쉬운 성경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야. 사람이 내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으면 그는 열매를 많이 맺을 거야. 그렇지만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여러분들께 오늘 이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의 과학 실험, 재밌는 실험을 하면서 함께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여기 앞에 네, 어제 선생님이 먹었던 콜라입니다. <laughs> 콜라를 가지고 왔고요. 네, 빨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질문입니다. 빨대로 알루미늄 캔을 건드리지 않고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조금 어렵죠? 네, 그래서 힌트는 수건입니다. 집에 수건 있죠? 네, 근데 젖은 수건은 안 됩니다. 마른 수건이어야 돼요. 그래서 수건으로 하면 어떻게 하면 이 빨대를 움직일 수 있을까요? 아, 죄송합니다. 빨, 네, 빨대가 아니죠? 캔. 캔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 네, 정답은 네, 마찰시키는 겁니다. 빨대를 이 마른 수건과 여러 번 마찰시킨 다음에 캔에 가까이 한번 가져가 보면 캔이 빨대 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실제로 해볼게요. 자, 집에 있는 아무 수건이나 꺼내서요, 이 빨대를 열심히 문질러 줍니다. 네, 이게 뜨거워질 때까지 열심히 하면 좋아요. 그래서 열심히 문질러주세요. 열심히. 한 번 하시면 안 되고 여러 번 하셔야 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빨대를 이 캔에 가까이 한번 가져가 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네. 됐죠? <laughs> 됐죠? 네. 아, 이렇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집에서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래요. 한 번 더, 한 번 더?
Nope.
아, 이게 한 번 더는 또 힘들 수 있어요. 왜냐면 네, 여기서 움직이는 전자가 한정돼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집에서 여러분 이 수건으로 꼭 안 해도 되고요. 털옷 있죠, 털옷, 스웨터 그런 걸로 해도 되고, 어, 풍선 있으면 머리카락으로 문질러도 돼요. 그러면은 더 잘 될 수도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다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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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laughs> 잘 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우리는 알아봤는데, 자, 이 현상은 어떻게 일어나는 것일까요? 제가 어린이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볼 건데 잘 이해가 안 돼도 괜찮습니다. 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물체는 원자로 되어 있어요. 우리도 이 지구도 모든 물체가 원자로 되어 있는데, 원자는 가운데 원자 핵과 그 주위를 돌고 있는 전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원자 핵은 플러스를 띠고 있고 전자는 마이너스를 띠고 있어요. 근데 이 전자가 물체랑 물체가 마찰될 때는 이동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여긴 털가죽인데요. 이 마른 수건 있죠? 이 수건을 빨대에다가 막 문지르게 되면 이 수건에 있던 마이너스 전자가 움직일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전자가 빨대로 많이 이동한 겁니다. 이해가 되죠? 그래서 그 빨대는 현재 마이너스를 많이 갖고 있겠죠. 그럼 그 상태에서 이게 지금 알루미늄 캔이라고 보세요. 그러면 원자 핵이 있고 전자가 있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빨대를 가까이 가져가면, 자, 요 안에서 플러스인 원자 핵은 마이, 마이너스 좋아하니까 이쪽에 모이게 되고요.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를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이쪽 반대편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런 현상을 정전기 유도라고 하고, 이거는 중학교 이 학년 가면 공부할 겁니다. 이걸 이해했다면 어, 훌륭한 학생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게 플러스와 마이너스 사이에서는 잡아당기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네, 요 빨대의 마이너스와 힘을 이용해서 요게 요렇게 움직였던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네. 네, 이해 안 돼도 괜찮습니다. 네. 다음번에 배울 거니까 어쨌든 네, 그런 힘이 생깁니다. 자, 오늘 실험을 통해서 네, 얻을 수 있는 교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어, 빨대가 이 알루미늄 캔을 움직이려면 네, 마찰을 했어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수건과 마찰을 했을 때 힘이 생겨서 이 캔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생겼던 겁니다. 자, 여러분, 이 현상을 우리 신앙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어요. 우리가요, 우리 스스로는 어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에겐 그런 힘이 존재하지 않아요. 반드시 어떤 존재와 마찰을 해야지만이 우리가 힘이 생겨서 다른 사람을 이끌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이 존재가 누구일까요? 네, 바로 하나님입니다. 이 수건이 빨대에게 마이너스를 준 것처럼, 마찰됐을 때 마이너스 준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마찰이 돼야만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빨대나 우리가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해보려고 한다면 그 일은 반드시 실패합니다. 반드시 하나님과 마찰된 상태여야지만이 우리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오늘 여러분들께 요거, 하나님과의 마찰이 꼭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언의 신을 읽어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만일 그들이 스스로의 힘과 지혜를 의지한다면 그들 자신이 모든 지혜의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지 않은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과 마찰한다는 것이 하나님과 결국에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야. 가지가 포도나무에 꼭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너희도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지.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좀 이해가 되나요? 그럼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선생님이 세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꾸준하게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두 번째, 솔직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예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린이 여러분, 성경을 읽으려고 계획은 했지만 꾸준하게 못 해봤죠? 네, 이번 기회에 네, 정해진 시간을 꼭 약속을 지켜서 한번 꾸준하게 성경을 읽어보기 바랍니다. 혹은 성경이 좀 어렵다면 네, 예언의 신도 괜찮고 다 좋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는 첫 번째가 꾸준하게 성경 읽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를 하는 건데 기도를 형식적으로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예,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형식적으로 기도하고 어, 뭐 밥 맛있게 해주, 뭐 먹어서 감사합니다. 잘 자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하는 기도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 솔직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 그게 밀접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예, 교회에 갔을 때 예배에 집중하는 겁니다. 정신없이 떠들거나 돌아다니거나 말썽 부리거나 하면 안 되죠. 예, 어린이 여러분, 교회에서는 거룩한 하나님의 공간에서 예배에 집중하는 것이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안 되고요. 꼭 부모님과 상의해서 요 세 가지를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를 구체적으로 한번 적고 계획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부모님께서 여러분들이 요걸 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내용을 예, 잘 묵상하시고 요 내용까지 정리하셔서 실천해 보신다면 예, 하나님께서 정말 예, 칭찬하시고 좋아하시는 그런 어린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가정예배 습관 캠페인 과학실험 큐티 주제인 하나님과 마찰하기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도하고 마칠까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린이 학생들과 우리 하나님을 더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과 마찰하는 것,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음으로써 우리가 기적과도 같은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이 학생들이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이것을 묵상하고 공부할 때에 지혜를 주시고 말씀대로 또 살아가는 우리 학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laughs> 어린이 여러분, 그 사 주차 때 선생님이 여러분과 함께 실험을 하기 위해서 부탁을 하나 하고 싶습니다. 뭐냐면 어머님이랑 부모님이랑 같이 마트에 가서 여러분들이 직접 키우고 싶은 식물, 씨앗을 구입하는 거예요. 그리고 작은 화분이랑 이렇게 토양까지 준비해 주세요. 다 팝니다. <laughs> 구입하셔서 여러분들 정성스럽게 씨앗을 심어주세요. 여기에 선생님이 미리 해놨거든요. 보면은 이 친구는 이제 해바라기예요. 해바라기를 심었고 얘는 되게 발화가 빨라요. 그래서 한 물만 주면 한 삼 일이면 네, 싹이 틉니다. 그래서 제가 선생님이 이건 삼월 십팔 일 날 심었고 이십삼 일 날 발화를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씨앗을 심었고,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집에서 이렇게 하나의 생명을 이렇게 키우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도 여기 있으니까 꼭 일 주차 때 여러분 미리 요 식물을 심어주시고 적절히 물도 주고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